안녕하세요, 에듀넷 친구 여러분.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재밌는 성경 이야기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하나님께서 바닷속에 만드신 길을 따라 죽을 힘을 다해 도망을 가는 남녀 어른들과 어린이들의 이상한 행렬은 계속되었어요. 어린아이들이 뒤에 처지지 않게 하려고 어머니들은 서둘러 발걸음을 재촉했어요. 오직 앞에만 안전을 기대할 수가 있었으니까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언제 쫓아올지 몰라요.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도 육십만의 사람들이 바닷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 많은 사람들이 모두 건너가는데 몇 시간이 걸렸는지 궁금하죠? 아무튼 마침내 맨 마지막 마차가 두 귀로 올라가고 마지막으로 오던 부모님이 두 귀로 올라갔으며 양들을 몰던 개도 다 올라갔고 어머니를 잃었던 아이들도 다시 엄마 품에 안기게 되었어요. 뒤를 돌아보며 바닷속으로 뚜렷이 난 길을 돌아보았을 때 모든 사람들은 안도의 숨을 쉬었어요. 모든 사람이 바다를 건넌 것이에요. 한 사람도 남김없이. 어? 그런데 저기 좀 보세요. 방금 건너온 바닷가에 움직이는 저게 무엇일까요? 칼, 창, 병거. 아, 애굽 군대임에 틀림없어요. 보세요. 건너편 둑에서 막 미친 듯이 내려와요. 바닷물 벽 사이 난 길로 곧장 쫓아오고 있어요. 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애굽 군대에게서 구해주십시오. 사람들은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 울부짖었어요. 사람들은 모두 모세에게 얼굴을 돌렸어요. 모세는 그곳에 우뚝 서서 용감하고 대담하게 바로의 군대가 몰려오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때 그의 오른손에 있던 지팡이가 출렁대는 바다 위로 한 번 더 펴졌어요.
바닷속의 통로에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그곳은 이미 아까처럼 마른 땅이 아니었어요. 물이 점점 스며들어요. 아, 보세요. 맨 앞에 오던 병거가 멈췄어요. 바퀴가 진흙창에 빠져버렸어요. 마부가 아무리 채찍질을 해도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때 또 다른 병거가 차례로 빠졌어요. 병거의 바퀴들이 차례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에요. 혼란은 점점 더 심해졌어요. 앞에 있는 병거들을 통과하려던 다른 병거들이 부서 넘어진 병거들에 또 걸려서 뒤죽박죽이 되어버렸어요. 사람들의 성난 부르짖음이 요란한 바람소리 위로, 바람소리 위로 들렸어요. 정신 차려라! 저쪽 바닷가가 보이지 않는가? 전진! 전진! 장군들은 외쳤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도저히 앞으로 갈 수가 없었어요. 통로에는 물이 그득 차 올라왔어요. 바닷속으로 난 길도 이젠 없어져 버렸어요. 후퇴! 후퇴! 누군가가 고함을 쳤어요. 그러나 어떡하죠? 이미 때는 늦어버렸어요. 그들은 돌아갈 수가 없었어요. 뒤돌아설 여지도 없이 그들은 함정에 빠지고 말았어요. 성경은 이렇게 말해줘요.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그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에 극란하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가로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을 치는도다. 모세가 바다 위로 지팡이를 폈을 때마다 바람이 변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 바람이 바다를 갈라서 길을 내기도 하고 이스라엘이 무사히 통과하도록 바닷물을 막기도 했으며 애굽 군대와 병거를 덮치도록 물벽을 합치기도 했어요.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쫓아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성경 말씀에 되어 있어요. 해뜰 무렵에 바람은 멎고 바다는 다시 잔잔해졌어요. 이런 사막에서 그와 같이 엄청난 일이 벌어졌다는 것은 정말 믿기 어려운 사실이었어요. 멀리 보이는 산이며 바닷가의 모래사장이며 푸른 파도는 옛날과 조금도 변함이 없이 그대로 있었어요. 그런데 바닷가에 떠올라 있는 애굽 사람들의 시체를 빼놓곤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생각나게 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어, 근데 잠깐만요. 우리 친구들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 누군가 노래를 부르고 있군요. 왁자지껄 이야기하는 소리, 소떼, 양떼의 울음소리, 그 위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랫소리가 힘있게 들려와요. 그는 바로 모세였어요. 얼마나 감동을 주는 노래예요. 다른 사람들도 곧 이어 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노래였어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요 내 아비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주께서 주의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흉용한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하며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 누구니이까? 노래가 끝나자 잠시 후에 모세의 누이 미리암을 중심으로 또 여자들이 노래를 시작했어요. 미리암은 모세가 갓난아이였을 때 갈대숲 사이에 놓인 바구니 속의 모세를 지켜보았던 누나였어요. 여자들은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라고 합창을 따라 불렀어요. 미리암은 소고를 잡고 춤을 추었는데 소고는 탬버린이라는 악기였어요. 모든 사람들은 믿을 수 없을 만큼 행복했어요. 애굽에서 지냈던 비참한 생활은 영원히 이제 가버린 거예요. 노예 생활은 이제 모두 끝이 났어요. 그들은 자유를 얻은 것이에요. 원수들의 손아귀에서 완전히 벗어난 거예요. 그리고 이 홍해 바닷가에서 영원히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살 것이에요. 그러나 모세는 그들보다 더 분별력이 있었어요. 그들은 더 멀리 이제 가야만 했어요. 부양해야 할 식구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곳을 떠나야만 되었어요. 이윽고 찬송이 끝났을 때 모세는 다시 여행대를 정리하여 출발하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지루하고 뜨거운 삼 일 동안 이 어마어마한 여행대는 계속하여 광야를 지났어요. 사람들은 지치고 목이 타기 시작했어요. 가지고 왔던 물도 거의 다 떨어졌어요. 어린아이들이 물을 달라고 조르면 부모님들은 물이 없다고 말했어요. 가축을 돌보는 사람들은 물이 곧 발견되지 않으면 짐승들이 어떻게 될까 하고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육십만의 장정이 그 더운 날에 얼마나 많은 양의 물을 마셔야 하겠어요. 수천 마리나 되는 소떼, 양떼, 염소떼는 또 어떻게 할까요? 만일 물이 발견되지 않는다면 그들은 더 이상 갈 수 없는 형편이었어요. 삼 일이 다 끝날갈 무렵에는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이내 앞쪽에서 큰 소리로 물이다! 물! 하고 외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말은 모든 사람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줬어요. 막 기운이 솟아올랐어요. 사람들은 열심히 앞쪽으로 밀려갔어요. 그러나 커다란 실망을 맛보게 되었어요. 호수에 처음 도착한 사람이 엎드려서 그 물을 마셔보니 물이 너무 쓰고 도저히 마실 수 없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들은 곧 물이 나빠서 마실 수 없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사람들은 그곳을 마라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그것은 쓴 것이란 뜻이에요. 그러자 또다시 불평이 시작되었어요. 사람들은 막 모세를 원망했어요. 도대체 왜 모세는 그들을 그런 지경에 데리고 갔어요? 그들에게 물이 필요한지 몰랐다는 말인가요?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아온 모세가 마치 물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같이 말이에요. 백성들은 뭘 마시느냐고 막 아우성을 쳤어요. 다른 때처럼 모세는 자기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갔어요. 하나님께서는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나무를 지시하시며 그것을 잘라서 쓴물에 던지면 물이 달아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였을 때 그 물은 먹을 수 있는 물로 변했어요. 이튿날 여행되는 길을 떠나서 엘림에 이르렀어요. 거기에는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칠십 그루가 그늘을 드리우고 있는 곳이었어요. 그들은 물 곁에 장막을 쳤어요. 참으로 행복한 순간이었어요. 애굽을 떠난 후 처음으로 푹 쉴 수가 있었으니까요. 그동안의 흥분으로 잠을 설치고 기나긴 행진을 하여 모든 사람은 완전히 지쳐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시원하고 깨끗한 물과 종려나무가 있는 엘림에서 무한한 기쁨을 느꼈어요. 모세는 지혜롭게도 백성들을 그곳에서 이, 삼 주쯤 머물도록 한 다음에 또 다시 짐을 꾸려서 길을 떠나도록 명령했어요. 드디어 애굽을 떠난 지 두 달 보름째, 즉 여섯 주일이 지난 그날 그들은 시내 반도에서 약 사십 리쯤 아래에 있는 신광야에 오게 되었어요. 그곳은 거칠고 메마르고 바위투성이인 곳이라 가축을 먹일 풀밭이나 식물이 자랄 만한 땅도 거의 없었어요.
뭐 이런 곳이 있담? 하필이면 우리를 이런 데로 끌고 올 게 뭐야? 어떤 이들은 불평을 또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남쪽으로 가지 않고 북쪽으로 갔다면 지금쯤은 가나안에 가 있을 텐데. 다른 이는 또 이렇게 말했어요. 그 사람은 도대체 우리가 여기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나일강가에 기름진 땅과 메마른 모래밭을 비교하면서 농부들은 막 물어, 물어보았어요, 서로. 어떻게 우리가 이런 거칠고 가시덤불 투성이 땅에서 가축들을 먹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하고 다른 사람이 또 물어봤어요. 사람들은 하나씩 둘씩 막 투덜대더니 이윽고 모든 사람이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양식마저 점점 줄어들자 온 무리는 언제나 문제가 있을 때 하는 식으로 모세와 아론에게 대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애굽과 홍해에서 마라에서 그들을 위하여 베푸신 모든 이적들은 까마득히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그들은 소리쳤어요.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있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으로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들의 말은 입 밖에 내기에도 창피한 것이었어요. 그러나 너무나 오랫동안 종살이를 하다 보니 그들은 그 이상 좋은 것을 깨닫지 못하게 된 것이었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행하신 여러 가지 놀라운 일들을 보긴 했지만 아직도 그들은 하나님을 올바로 깨닫고 믿지 못했어요. 그들은 먹는 데만 정신이 팔려 있었어요. 지금이라도 다시 그 불고기 냄새를 맡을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종살이를 하겠다고 그들은 생각했어요. 모세는 백성들이 한 말을 하나님께 기도드리면서 도움을 요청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날 저녁 사람들이 무엇을 먹을까 하고 걱정할 때 장막 주위로 수천 마리의 새들이 막 날아들었어요. 그것은 메추라기 때였어요. 메추라기들이 너무나 낮게 날아다녔기 때문에 잡기가 너무 쉬웠어요. 사람들은 모두 맛있게 저녁을 먹었어요. 아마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하여 잊지 않고 감사를 드렸을 것이에요. 그런데 아침밥은 또 뭘 먹지요? 거기는 쌀이나 반찬거리를 살 만한 가게도 없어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아침에 도대체 어떤 종류의 음식을 주실까 하고 몹시 궁금해했어요. 메추라기를 또 보내실까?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른 것을 그들에게 보내셨어요. 이튿날 아침 이슬이 사라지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세미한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라고 말씀에 되어 있어요. 그 작은 것을 처음 맛보려고 손가락으로 딱 집었을 때 얼마나 조심스러웠을까요? 그런데 그 맛이 너무도 좋았어요. 마치 꿀 섞은 과자같이 아주 달콤했어요. 사람들은 맛있게 먹었어요. 불쌍하고 굶주린 백성들, 특히 어린아이들에게는 이 만나가 얼마나 좋은 선물이었는지 몰라요. 아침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그들은 집 앞에서 만나를 볼 수 있었어요. 이것은 그 후 사십 년 동안 그들의 중요한 양식이 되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그 만나는 한 주일에 여섯 번만 땅 위에 내렸어요. 일곱째 날에는 절대로 내리지 않았어요. 한 조각도 없었어요. 어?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에게 거룩한 안식일을 지키도록 가르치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태초에 아담과 하와는 안식일을 지켰어요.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도 역시 그랬어요. 야곱의 자손들이 요셉의 초청으로 애굽에 갔을 때도 그들은 안식일을 지켰어요. 그러나 그들이 노예가 되어버린 후부터는 지킬 수가 없었어요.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은 안식일이 별로 중요하지도 않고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날을 지키기를 기대하지 않으신다는 생각을 하기에까지 이르렀어요. 어떤 사람들은 안식일이 무슨 요일인지조차 까마득하게 잊어버릴 정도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만나의 이적을 통하여 그분의 백성들이 바른 진리의 길로 돌아오도록 하신 것이에요. 여섯째 날인 금요일마다 그들은 보통 때보다 두 배의 만나를 거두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안식일까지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한 것이에요. 이상스럽게도 금요일에 거둔 만나는 이틀 동안 두어도 끄떡 없었어요. 다른 날 너무 많이 거두었을 때 그 만나는 곧 상했거든요. 게다가 일곱째 날에는 만나가 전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어느 날을 안식일로서 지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거기엔 전혀 의심할 것이 없었어요. 그것은 다름 아닌 일곱째 날이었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더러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제칠 일에도 만나를 거두러 나갔지만 조금도 얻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마음이 너무나 아프셨어요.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제육 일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제칠 일에는 아무도 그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사십 년 동안 매주 한 번씩 가르침을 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교훈을 영원히 마음에 새겨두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만나에 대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이천팔십 번이나 일곱째 날은 나의 안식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분께서는 그들이 결코 잊어버리지 못하도록, 그리고 아무 핑계도 대지 못하도록 그렇게 여러 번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들은 결코 그것을 잊지 못했어요. 삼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들은 잊지 못했어요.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어요? 어느 누가 그것을 잊을 수 있겠나요? 만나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 주신 안식일을 우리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겠죠? 다음 시간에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우리 친구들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